개업만 하면, 개국만 하면 돈 벌 줄 알았는데 왜 안 될까요? 이 변호사님도 그랬습니다. 블로그도 직접 쓰시고 대행도 맡겨보시고 남들이 하는 마케팅은 다 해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고객이 없었어요. 이분은 유튜브 출연도 하시고 티비 출연도 하셨는데 고객이 안 늘어나서 너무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출연하시는 채널은 많았는데 이 채널들이 전부 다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블로그에는 성공 사례만 있었고 유튜브에는 상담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만, 방송에는 변호사님의 해결책보다는 의뢰인 사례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진짜 의뢰인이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또 다른 법무법인보다 우리 사무실이 뭘 잘하는지가 전혀 드러나지가 않았습니다. 이거는 마케팅 구조 없이 컨텐츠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대표님들 대부분 마케팅을 어떻게 생각하시면요, 광고하면 당연히 사람들이 보고 오겠지, 광고는 바로 방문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광고를 시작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사람들은 이렇게 절대 안 움직입니다. 특히 전문직은 무조건요. 병원, 약국, 법무법인, 세무사 이런 거 다들 한 번에 결정 안 하시죠. 근데 많은 대표님들이 이 중간 단계를 전부 건너뛰세요. 왜 고객들이 망설이는지, 뭘 비교하는지, 어디서 이탈되는지 이걸 전혀 안 보고 광고비만 조금 더 올리면 되지 않을까요? 채널을 하나 더 올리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노출도 있고 클릭도 있는데 방문은 없고 문의도 없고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대표님 입장에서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케팅이 좀 별로 효과가 없나? 이 업종은 원래 광고가 힘든가? 그게 아니라 구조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고객들이 우리 업체를 어떻게 찾아오는지 좀 행동 흐름을 먼저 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광고를 먼저 시작하신다고 하면 저를 어디서 본 것처럼 어디서 본 사람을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컨텐츠는 아, 이 사람은 이런 전문가구나 이런 게 눈에 띄어야 되고, 후기나 사례로 아, 여기 믿어도 되겠다 하고 바로 신뢰를 쌓아주시고, 비교 포인트도 같이 넣어서 아, 여기는 이런 걸 잘하네, 여기가 다르네 이런 요소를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아, 지금 연락해도 되겠다 이런 문장을 한 문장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모든 흐름이 연결되면 대표님들이 광고를 줄였는데 문의가 진짜 늘었네요 이런 걸 느끼시더라고요. 사람들한테 설명을 덜 해도 컨텐츠를 보고 알아서 이해하고 오신다. 이때부터 마케팅은 그냥 나가는 비용이 아니라 광고를 보고 손님들이 들어오는 시스템으로 굴러갑니다. 성공적인 전문직 마케팅 대행사 어떻게 고르면 좋을까요? 저희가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업종의 고객 고민을 대행사가 직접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광고 얘기보다 구조를 먼저 말하는지, 세 번째, 성과를 조회수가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는지. 첫 번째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업종의 고객 고민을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 저희 병원 마케팅 해봤어요, 잘해요 이런 게 아니라 왜 상담에서 고객들이 망설이는지, 왜 가격만 묻고 나가는지, 왜 예약도 안 하고 나가는지 이거를 광고 대행사가 설명해 주시는지 직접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광고 이야기보다 구조를 먼저 말하는지. 좋은 대행사는 광고 얘기를 늦게 해요. 고객 동선이나 콘텐츠는 무슨 역할을 하고 리뷰와 신뢰 구조는 어떻게 연결돼 있고 전환 포인트가 무엇인지 이거를 설명 못하면 광고 대행사가 아니라 그냥 집행 대행입니다. 세 번째, 성과를 조회수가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는지. 킹메이커는 조회수가 아니라 이 지표만 봅니다. 문의가 왜 늘었는지, 방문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재방문이 왜 생겼는지. 조회수나 노출수를 강조하는 곳은 대표 돈으로 테스트만 하는 광고 대행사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딱 이 세 가지 기억하시고 이거 잘하는 광고 대행사 찾아보시고 마케팅 맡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킹메이커 성현 팀장이었습니다.